항생제를 먹으면 분명 좋아집니다. 소변 볼 때 따갑던 느낌도 줄고 잔뇨감도 한결 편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깔끔하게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항생제를 중단하고 딱 10일 정도만 지나면 다시 통증과 불편감이 시작됩니다. 아, 또 시작이구나 하는 그 느낌 말이죠. 이게 한두 번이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런 패턴이 6개월, 1년, 어떤 분들은 몇 년째 반복되고 있다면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 시점에서 가장 무서운 건 통증 자체가 아니라 기다리다가 놓치는 시간입니다. 주변에서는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방광염은 원래 재발이 잦아. 체질이라 어쩔 수 없어. 항생제 말고는 방법이 없어. 이 말이 완전히 틀렸다는 뜻은 아닙니다. 항생제를 몇 번 복용하고 깔끔하게 끝나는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하지만 문제는 여러분이 그 깔끔하게 끝나는 쪽인지 아니면 반복되는 쪽인지를 미리 예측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반복되는 동안 삶은 조금씩 바뀌기 시작합니다. 약을 먹는 동안에는 살만한데 끊는 날이 다가오면 불안해지고 외출 계획도 여행도 약속도 점점 화장실 기준으로 다시 짜게 됩니다. 이쯤 되면 방광염은 단순한 소변 문제가 아니라 생활 전체를 잠식하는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는 딱 한 가지를 꼭 짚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지금의 문제를 정말 세균만의 문제로 봐야 하는 게 맞는지, 바로 이 질문입니다. 방광 안쪽에는 방광 점막이라는 구조가 있습니다. 이 점막은 방광 내벽을 코팅하듯 덮고 있으면서 세균이 직접 달라붙고 침투하는 것을 막아주는 1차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저는 이 점막을 코팅이 되어 있는 팬에 비유하는데요. 코팅이 멀쩡한 팬은 물을 올려도 잘 버티지만 코팅이 벗겨진 팬은 금방 눌러붙고 금방 타버립니다. 항생제를 반복해서 복용해도 염증이 계속 남아있고 재발 주기가 점점 짧아진다면 이건 세균이 유독 독해서라기보다 방광 점막의 회복력과 면역력이 떨어졌을 가능성을 함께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다시 말해 항생제가 세균을 눌러주는 동안은 잠시 편해질 수 있지만 방광을 보호해줘야 할 환경 자체가 무너져 있다면 항생제를 중단하는 순간 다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단계에서 대부분 비슷한 선택을 하십니다. 조금만 더 먹어보자. 이번엔 완전히 잡힐지도 모르니까. 물론 그렇게 끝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모든 사람이 그 경우에 해당하지는 않는다는 점인데요.
그리고 반복되는 항생제 복용 동안 방광의 점막은 점점 더 예민해지고 방광은 서서히 재발 모드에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항생제는 불을 끄는 약입니다. 하지만 불이 잘 붙는 환경까지 바꿔주지는 않습니다. 재발을 반복하며 6개월에서 1년 이상 항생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이제는 항생제를 조금 더 먹어볼까의 문제가 아니라 치료 전략을 다시 설정해야 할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항생제 말고 다른 접근은 없을까요? 실제로 만성 방광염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한 한약치료 관찰 보고들이 있습니다. 일부 보고에서는 항생제를 복용하지 않았음에도 소변검사에서 검출되던 세균이 줄고 통증이나 빈뇨 같은 증상이 함께 개선되는 경향이 관찰되기도 했습니다. 다만 처방도 제각각이고 치료기간과 반응 속도도 모두 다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같은 결과를 기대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만성 방광염 치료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어떤 한약재가 좋더라가 아니라 어떤 사람에게 어떤 조합으로 한약재를 처방하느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목표 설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만성 방광염 치료의 핵심은 항생제 없이 바로 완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약해진 방광 점막이 다시 회복력을 가질 수 있는 몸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시간이 필요하고 사람마다 속도도 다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기대치와 목표를 현실적으로 설정하는 것이 치료를 이어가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성 방광염은 어쩔 수 없이 평생 항생제에만 의존해야 하는 병이 아닙니다. 적어도 지금 상태가 항생제를 무조건 써야 하는 단계인지 아니면 회복을 도울 수 있는 다른 방법이 필요한 단계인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들으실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만성 방광염으로 내원하신 분들 중에서 한약으로 반응이 괜찮았던 분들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허주원장이었습니다.